안녕하십니까. 안산시 호남향우회장 임충섭입니다. 천영미 의원의 저서 서쪽에서 뜨는 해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제가 처음 책 제목을 듣고 참 천영미 의원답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서쪽에서 해가 뜬다는 것, 어쩌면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만큼 간절하고 뜨거운 변화를 만들겠다는 천영미 의원의 의지가 아니겠습니까? 제가 곁에서 본 천영미 의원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. 남들이 안 된다고 할 때 발로 뛰며 길을 찾아내고 시민들의 아픔을 자기 일처럼 해결해온 사람입니다. 이번 책에서는 지난 12년 안산 곳곳을 누비며 흘린 땀방울과 안산의 내일을 향한 진심 어린 고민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책이 안산 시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의 에너지가 되길 바랍니다. 천영미 의원의 그 뜨거운 진심이 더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